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베드로후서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으로 거짓 선, 선지자들과 거짓 선생들 첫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그러나 백성 가운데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줄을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구약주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종종 나타났습니다. 고라와 다단은 모세를 대적하다가 땅이 갈라져 삼켜진 바 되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왕 아합 왕 때 참 선지자 엘리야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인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왕 아합 왕 때 엘리야 선지자와 갈멜산에서 대결함으로 팔백오십 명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또 참 선지자 미가야 선지자와 사백 명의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때는 하나냐라는 거짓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꺾어버리다가 하나님께서 치셔서 죽었습니다. 초대교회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거짓으로 성도들을 미혹한 것입니다. 거짓 선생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 자들입니다. 그들은 멸망하게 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입니다. 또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멸망하는 자들입니다. 또 그들은 음란함으로 호색하는 것을 따릅니다. 이것은 몸 안에 죄를 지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은 진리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을 모독하는 죄입니다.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이득을 삼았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은 거짓을 가지고 자신들의 유익을 취한 것입니다. 그들은 돈을 사랑하며 무정하며 무자비한 자들입니다. 또한 쾌락을 사랑합니다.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심판을 자처하는 자들입니다. 최후의 심판 때 그들은 영원한 형벌인 지옥에 떨어질 것입니다. 그들이 갈 곳은 불못입니다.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않은 것입니다. 그들은 구원과 상관이 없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정죄하시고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바라보고 끝까지 참고 견딤으로 구원에 이르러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시간이 다하는 그날까지 진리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 예수가 우리의 주인이 되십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대적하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